죽여. 해봐, 해봐, 안 돼도 해봐. 더, 더 펴, 몸 다 펴. 할 때 쭉 더 펴, 다 펴, 다 펴. 그렇지. 그렇지, 더, 더, 더. 더. 쭉, 더 피고, 쭉, 쭉 쉬고. 다리, 다리 할 필요, 다리 길다. 다리 발레야, 아이씨, 발레야? 다리 왜, 그 다리 왜? 아, 발 왜, 발, 이거, 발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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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 그냥 가, 그냥 가.
발을 당겨야지.
그렇지. 한 번 더 쭉 죽여. 쭉. 좋아. 좋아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쭉 올려, 위로.
잘하고 있어.
사이드로 올라, 그렇지.
잘하고 있어. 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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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안 돼도 부끄러워하지 말고 연습이니까 하려고 해야지. 배워가야지. 가지고 가야지. 그렇지. 한 번 더. 두, 더. 스텝만, 아래 스텝만, 스텝만. 하나, 둘. 둘, 둘. 스텝만, 스텝만. 그렇지.
한 번만, 그렇지. 한 번만 뛰면 돼, 원준아. 어. 좋아.
두.
좋아.
그렇지, 그렇지. 좋아, 좋아.
앞쪽으로 한 번씩만 뛰면 돼.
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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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, 해, 앉아서 해, 해. 네.
준호야.